건강한 삶을 위한 새로운 시각을 보여드리는 핏뷰입니다. 마사지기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에게 필요한 제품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양한 니즈를 충족할 수 있게끔 최대한 다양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니 끝까지 꼭 보시고 좋은 제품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사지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제품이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어느 곳이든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마사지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사지건은 너무나도 다양한 제품이 있기 때문에 제품 선택에 조금 더 신중함을 더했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판매량이 높으면서도 평점이 가장 높은 제품입니다. 우선 기존 마사지건들에 비해 크기를 대폭 축소시켰습니다. 작은 텀블러와 비슷한 사이즈로 어디든 휴대가 편리합니다. 다음은 사용자의 취향에 맞춘 다양한 색상입니다. 보통은 단일 색상 또는 이 세 가지 정도의 컬러가 존재하는데 이 제품은 다양한 조합을 준비하여 최대한 개성을 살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너무 많은 헤드 대신 마사지건을 사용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4가지의 헤드만을 담았습니다. 고급 헤어드라이기에 쓰이는 DC 모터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모터인 BLDC 모터를 사용하여 내구성과 편리함, 발열까지 잡은 모습입니다. 최대 3000rpm, 5가지 강도로 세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C타입 충전으로 범용성을 더했고 최대 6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과 성능으로 무척이나 좋은 평점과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모든 기관이 중요하지만 특히 눈은 삶의 질에 가장 큰 영역을 차지합니다. 시력이 좋지 않으면 정상적인 활동을 진행하기 무척 어렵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과 컴퓨터의 장시간 사용으로 우리의 눈은 항상 피곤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눈의 피로를 확실하게 풀어줄 제품이 있습니다. 따뜻한 온열 기능을 가져 눈을 이완시키고 섬세한 진동 마사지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많은 연구 끝에 42도라는 최적의 온찜질 온도를 통해 눈의 피로를 고루 풀어줍니다. 사람마다 코의 모양이 모두 달라 제품 착용 후 밀착감이 다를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그 부분을 최대한 고려하여 설계되어 밀착력을 대폭 높였다고 합니다. 기계를 다루기 어려워하는 부모님이나 어르신 모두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한국어 음성 안내 지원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단순 온열뿐만 아니라 공기압을 통해 눈 주위를 가볍게 마사지해주어 이중으로 눈의 피로를 덜어줄 수 있습니다. 눈이라는 가장 중요한 기관 중 하나에 사용하는 만큼 KC 인증과 전자파시험 두 가지의 인증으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총 5가지의 마사지 모드를 통해 눈의 피로를 확실하게 풀어보세요.
서 있는 동안 우리의 다리는 체중을 견뎌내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장시간 서 있거나 굽이 높고 불편한 신발을 신게 되면 다리에 상당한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특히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하단부에 있는 혈액이 원활하게 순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로가 쌓인 종아리를 풀어줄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인체공학적 설계와 중합 필름을 통해 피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특히 중합 필름의 경우는 뭉쳐있는 근육과 혈액을 확실하게 풀어주는 역할을 해냅니다. 2.2리터라는 상당한 파워의 에어펌프 장착으로 강력한 힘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심장에 사용되는 소재인 TPU 소재를 사용하여 오랜 시간에도 제품이 유지될 수 있도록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원통형 배터리가 아닌 파우치형 배터리를 장착하여 에너지 밀도를 높이고 배터리 용량을 최대화하여 사용시간을 길게 유지합니다. 2500mAh의 용량으로 최대 120분까지 연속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열선 타입이 아닌 발열 필름을 사용하여 최대한 고르게 열이 전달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외에도 사용 수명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부분 중 하나인 벨크로 수명과 교차 사용이 가능하여 편리함을 더해주며 특수 원단을 통해 통기성을 높였습니다. 이외에도 전반적으로 제품에 대한 꼼꼼한 설계와 사용자의 입장을 최대한 고려한 부분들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의 신체 기관 중 가장 많이 움직이는 부위는 어디일까요? 아무래도 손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를 비롯한 다양한 작업에서 손은 여러 움직임과 자극으로 통증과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손이 피로한 분들을 위해 하루 15분만 투자하여 간편하게 손 관리가 가능한 제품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3단계 조절이 가능한 강력한 공기압을 통해 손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특히 아픈 부분이 있다면 부위별 지정 집중 기능을 사용하여 더욱 세심하게 케어해보세요. 내부는 수백 개의 돌기가 있어 마치 침을 맞는 듯한 방식과 동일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기 앞쪽이 막혀있지 않고 개방되어 있어 팔목까지도 마사지가 가능한 점이 눈에 띕니다. 손이 차가운 상태로 마사지를 받으면 아무래도 근육이 조금 놀랄 수도 있겠죠. 온열 기능을 제공해 주어 이완된 상태에서 편안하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터치형으로 조작이 상당히 직관적이고 간편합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운용이 가능하며 최대 이용시간은 약 4시간으로서 작동시간이 상당히 깁니다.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여 손의 피로를 손쉽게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스마트폰이 대중화되면서 현대인들은 고질적으로 거북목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목과 목 주변 근육의 약화로 목 디스크까지 쉽게 이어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손가락이나 팔의 저림 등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목 디스크나 거북목 치료를 위해 집에서도 간단하게 견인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에 정식으로 의료기기로 정식 신고된 제품입니다. 병원에 가지 않고도 언제 어디서나 쉽게 견인이 가능합니다. 사단이 겹겹이 쌓여있는 방식으로 누구나 올바른 견인을 할 수 있습니다. 공기압을 통해 목의 각도를 조절하여 견인하는 방식으로서 하루 20-30분 정도만 꾸준히 하더라도 목 디스크나 거북목 치료에 효과가 좋습니다. 자연스러운 C자형 커브를 형성하여 견인이 이루어지며 원터치 접착밴드를 통해 개인에 맞는 사용 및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지 않고도 손쉽게 견인이 가능하다는 후기가 많으니 견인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구매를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제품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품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핏뷰였습니다.